실뭉치와 함께하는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. 뜨거운 사랑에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이정화의 아가사를 많이 봐주신 분들이 갖는 질문들을 꼼꼼히 한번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금 정말 마음정화TV 아가사의 진심이고요. 유튜브의 진심이고요. <laughs> 이렇게까지 판이 꺼질, 커질 줄이야. 가볍게 가벼운 질문 같은 거 하나씩 이제 한번 볼게요. 혹시 아가사 역할 중에 해보고 싶은 다른 캐릭터가 있으실까요? 저는 진짜 멀리 보고 베스를 나중에 해보고 싶어요. 아가사 역할했던 제가 나중에는 베스 역할을 하면 또 아주 색다르지 않을까 해서 나중에 그렇게 작품 아가사를 오래오래 만나고 싶습니다. 지금 지킬 앤 하이드도 윤영석 선배님이 예전에 지킬 하셨고 지금은 어터슨 하시잖아요. 그런 게 너무너무 멋지거든요. 저도 아가사 그 한참 후에 <laughs> 그리고 한참 후에 베스 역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한 번은 더 아가사 해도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타자기는 생명을 보존 중인가요? <laughs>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. 이 질문은 왜 그러냐면요. 아마 제 디테일 중에 로이에게 이제 살이 휩싸인 후에 레이먼드에게 이렇게 타닥타닥타닥 그 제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하이드로 호텔에 내가 있다 이거를 보낼 때 타자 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 아가사마다 타자 치는 법은 아마 다를 거고요. 그리고 그 타작이 사실은 원래 고장이 나 있는 타작이라서 네, 원래 약간 그렇게 돼 있고요. 열정적으로 살리려다가 제가 그거 하면서 손톱이 깨져가지고 제 마지막 부분이 끝난 지 한 십 일 정도 됐는데 그때 손톱이 깨져서 아직도 손톱이 안 돌아왔어요. 이거 봐. 다른 손톱은 긴데 이 두 번째 손가락만 짧아요. 보이세요?
이렇게 하느라고, 열심히 하느라고 손톱이 다 깨졌어요. 그리고 손바닥에 멍도 들고 로이에게 살이 휩싸인 느낌의 그 어떤 쾌감 때문에 제가 포기 못하는 디테일이죠. 씬 한 번 하고 나면 계속 손톱이 깨졌는데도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. 아가사가 누워있는 침대 소파는 푹신한가요? 사실은 저희가 침대를 드리고 싶었어요. 하지만 무대 크기상 그리고 시간상 뺐다가 넣었다 이거를 무대 스태프들이 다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큰 도구가 왔다 갔다 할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소파를 침대로 쓴 건데, 소파로도 쓰고 침대로도 쓰고 하는 건데, 저는 그래도 좀 자그마하니까 거기 소파에 이렇게 쭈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데 강희 언니는 키가 크시잖아요. 그 소파에 그녀의 몸이 다 안 담겨서 <laughs> 연습실에서도 여기 저는 못 누워요 막 그랬던 것 같은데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저는 깨어날 때 좀 자연스럽게 악몽을 꾸다가 왜 퍼뜩 이렇게 우리 수업 시간에 이렇게 잠깐 졸다가 그 책상 제일 끝에 이렇게 틈, 틀 위에 다리 이렇게 올려놨다가 졸면은 이렇게 떨어지면서 <laughs> 깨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포개 놓았던 다리를 하나를 이렇게 두 개를 탁 떨어뜨리면서 꿈찔거리면서 깨어나고 싶어서 누울 때 굉장히 신경 써서 엉덩이는 안쪽에 다리는 최대한 바깥쪽에 걸쳐놓고 힘을 한 번만 딱 풀면은 풀릴 수 있게 다리를 세팅을 해요. 그 짧은 암전의 순간에. 근데 어느 날 제가 이거를 너무 끝에 걸쳐서 누워서 불은 켜졌는데 발이 떨어진 거예요. 근데 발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코어로 힘줘서 부들부들 노래가 끝날 때까지 있다가 아, 하고 깨어난 적도 있다는. 여러분 모르시죠? 거기 제가 편하게 누워있는 것 같죠? 전혀 편하지 않았고요. 그리고 저희 여기 반지를 끼고 있잖아요. 진주 알이 이만한 왕반지거든요. 근데 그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짧은 암전 속에 소파를 넣고 제가 탁 와가지고 거기 스태프분들이랑 크로스하면서 바로 누우면 바로 불 켜지거든요. 그 처음에 거기 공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몇 번 안 누워봤으니까 그 소파 푹신한 것과 제 손과 이거를 발 아까 그 중요한 세팅 탁 떨어지게 하는 그 세팅 신경 쓰느라 손을 어느 날 제가 모르게 이렇게 베고 누웠는데 이 알반지를 제가 베고 누워서 손가락 뼈가 너무 아픈 거예요. 그것도 또 고개를 들 수 없으니까 고개를 코어에 힘을 줘서 고개를 아주 살짝만 들고 부들부들부들 초반에는 그런 일이 진짜 많았어요. 이 자세를 잘못 잡아가지고 노래 끝날 때까지 되게 목, 목 너무 이렇게 되거나 불편했고, 끝으로 갈수록 이제 거기 눕는 것조차 어떤 스킬과 저만의 방법을 찾아서 끝에는 정말 그 가사대로 끝없는 밤에서 악몽을 꾸면서 눈물까지 흘리는 여유를 찾을 수 있었는데, 초반에는 이거 손 깔고 눕고 다리 떨어지게 해가지고 부들거리고 이런 일 많았고, 어떤 딱 한 번 어떤 날은 암전 속에 또 그 누워있을 때 치마가 밑으로 이렇게 착 떨어지는 그 예쁜 모습을, 여러분 언제나 아름다운 게 보기 좋잖아요. 예쁜 모습을 남기려고 치마도 이렇게 딱 누우면서 차락하는데 그게 하필 그 위에 걸려서 제 치마가 위에 이렇게 널려있던 <laughs> 날도 있었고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 질문은요. 저한테 제일 웃겼던 순간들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거예요. 공연 때 가장 웃기던, 기억에 남았던 애드리브가 궁금합니다. 정화 아가사가 한 애드리브 또 다른 배우님이 하신 애드리브 다 좋아요. 애드립 뭐 이게 애드립이 많을 수 없는 작품에도, 작품임에 불구하고 생각보다 애드립이 많았거든요. <laughs> 일단 어, 그 저 제가 로이가 스트리크닌 타줘가지고 마실 때 재범 로이는 언제나 마시면 어, 쭉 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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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위에 뭐지, 천장 봐요, 천장에 뭐지 이랬는데, 그게 연습실에서부터 오빠가 그렇게 했는데 제가 그거 처음 들은 날 진짜 빵 터졌거든요. 위를 보라는 그걸 어떻게 어 천장에 뭐지, 천장 봐요 라는 그걸로 표현할 수 있는지 천재다. 지니어스. <laughs> 그는 신이다. <laughs> 그거는 거기서부터 늘 터지고 들을 때마다 재밌고, 공연 때도 오빠가 끝까지 살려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. 어, 약간 또 다른 걸 시도하시거나 재밌는 걸 더 찾으실 수도 있는 분인 것 같은데, 그 애드립은 제가 거의 끝까지 계속 들은 것 같아서 너무 재밌는, 그때 살짝 진지하게 가다가 그때 한번 이렇게 위트로 관객분들을 사르르 녹이는 타이밍인 것 같아서 되게 좋아하는 애드립입니다. 그리고 거기 부분이 약간 열려있어서 그런지 경수 로이는 어, 마셔요. 저한테 손은 안 대고 그냥 쭉쭉쭉쭉쭉 한 다음에 제가 으아 이렇게 하면 아 맛있다 이러는데 그거 너무 약오른 거예요. <laughs> 맛있을 수가 없잖아요, 스트리크린. 그리고 상호 로이는 공연을 몇 번 많이 못했어요. 근데 그때 저희가 오랜만에 만나서 대본 맞출 때 제가 으아 좀 쓰죠. 제가 대본 무대에서 안 하고 저희끼리 대본 맞추는 그 유튜브 영상 보셨죠? 거기서 제가 으아 써! 이랬더니 막 웃으면서 제가 좀 많이 탔거든요 하는 거예요. 그땐 또 너무 열받더라고요. 그러면 많이 타죠? <laughs> 그리고 그 마지막 공연 때 제가 연습실에서 술 먹고 들어오는 그 잔혹한 소설이라는 노래 이 막에 저희가 로이랑 저랑 처음 나오는 등장하는 씬이 술을 같이 먹고 이제 오는 씬인데, 그 씬 만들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이제 일 막에 로이와 충분히 좀 시간을 보냈고 마지막으로 내 소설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요 하고 나가고 화려한 가면 막 악몽에서 또 시달릴 때 로이가 코트를 휘날리면서 이제 감싸서 구해주잖아요. 그러고 나면 거기에서 이제 막 내 안에 독, 나도 차가운 독을 원해, 여기까지 아가사가 갔으니까 술 한 잔을 하면서 뭔가 조금 더 나를 벗어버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생각해서 그때 제가 막 제안한 단어가, 제안한 문장들이 저 이런 기분 처음이에요, 이런 것들이 로이를 만나서 로이와 시간을 보내서도 그렇고 정말 로이라는 존재를 알아서도 그렇고 여러모로 술 마시고 그렇게 퍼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그렇고 이런 적 처음이에요 하는 그 순간이 너무 귀엽고 해방감이 느껴지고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경수 오빠가 또 즉석에서 한 게, 아, 뭐 이렇게 좋은데 내가 당신 소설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한 거 미안해요 라고 하면 제가 아, 우리 그냥 좋은 얘기만 하죠? 술이나 한 잔 더 해요? 뭐 이러면서 막 그런 애드립들을 연습실에서 막 했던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제 마지막 공연이 경수로이와의 공연이라 오빠 저 연습실에서 했던 그 단어 한 문장 해도 돼요? 그냥 술 취해서 나가자마자 저 오늘 이런 기분 처음이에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? 그랬더니 어 그래, 그거 하고 그럼 이걸 써먹을 수 있으면 한번 써먹어봐. 내가 아, 로이가 아가사에게 하듯이 아가사도 로이에게 반했다고요? 별말씀. 이걸 한번 살려봐. 어딘가에서 적절하게 써봐. 라고 해서 어? 재밌겠는데요? <laughs> 해서 둘이 아 취해서 제가 들어가자마자 아 이런 기분 처음이에요. 양거 취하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로이가 저한테 말 딱 걸려고 할 때 반했다고요? 별말씀을. 이거를 하는데 엄청 저희도 까르르 까르르고 관객분들도 되게 재밌게 웃었던 애드립인 것 같아요. 제가 애드립 한 거 별로 없었는데 그냥 로이들이 하는 애드립에 대한 리액션 정도였는데 과감하게 제가 날렸던 리액션은 이거 딱 한 번인 것 같아요. 네, 반했다고요? 별 말씀을. 근데 그거 하고 나니까 아 진짜로 몇 번 더 해볼걸. 상호 로이에게도 해보고 재범 로이에게도 해보고 해볼걸. 어떤 반응이었을지 <laughs> 그런 아쉬운 점이 남는 거였어요.
나한테 반했다고요? 별말씀을. 늘 있는 일이죠. <laughs> 음.
아. 아, 운동신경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음. 홈런볼인 거 잘 보여? 알 수 있을까, 홈런볼인 거? 자, 얘들아, 이제 이 진주 광 좀 내볼까? 이제 보이는 걸 믿어. 체크 줄무늬 땡땡이 모두 날 꾸미는데 쓰는 거야. 멋지게 보일 수 있게 모든 방법 동원해서 황홀한 매력 드러낼 수 있게. 넌 언제나 어디서나 보여지는 게 전부야. 절대 타협하지 말고 최고만 써. 평범한 의상을 입느니 차라리 맥주통 입겠어. 내 드레스가 바로 또 다른 나. 오! <laughs> 밖에서 들어왔을 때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.
아니면 바이러스로 죽을지도 모르니까.